안녕하세요. 스니커게임의 맥슬리입니다.
돈도 벌고 재미도 있는 맥슬리의 스니커게임. Let's go!
오늘은 8회차 뱅크 편입니다. 목록 통관을 제외하고 국내에서 구입한 제품으로만 스니커게임 진행하고 있죠. 결과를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참담해요. 예상했던 결과가 나타난 것 같습니다. 그 뒤에 지금 보시면 지금 1위부터 20위까지 처음으로 다 팔렸어요. 처음으로. 이런 모습은 또 처음 보네요. 수익률은 뭐 그렇게 만족할 만큼은 아니지만 제품 20개를 다 판매했다는 거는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나이키 와플 트레이너 제품이죠. 시세가는 엄청 높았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판매할 땐 그거보다 아주 낮은 금액으로 판매를 해서 시세가 14만 5천원보다 무려 7만 5천원 낮은 금액으로 7만원으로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다음은 2위입니다. 에어포스1 N blah blah 모델입니다. 이것도 시세가보다 많이 낮게 됐어요. 12만 5천원 시세가였던 제품을 8만 2천원에 판매하게 됐습니다. 다음은 테일윈드 79 블랙 제품입니다. 5만 9천원에 판매하게 됐고요. 다음은 4위입니다. 테일윈드 79 스타피쉬 세일 모델입니다. 시세가와 동일한 가격으로 판매하게 됐습니다. 다음은 5위입니다. 덩크 로우 유니버시티 블루 모델입니다. 시세가와 동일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다음은 6위입니다. 컨버스 블랙 척 70 모델입니다. 시세가와 비슷한 금액으로 판매를 했고요. 다음은 7위입니다. 나이키 로말레오 4 제품입니다. 시세가보다 조금 높은 가격으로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다음은 8위입니다. 나이키 조던 1 섀도우 2.0 모델입니다. 시세가보다 조금 높은 가격으로 판매를 했고요. 다음은 9위입니다. 척 70 로우 블랙 모델입니다. 시세가와 비슷한 가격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10위입니다. 아킬레스 로우 모델입니다. 시세가와 동일한 가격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11위입니다. 에어맥스 17년 모델입니다. 16만 4천원에 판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12위입니다. 뉴발란스 327 제품도 시세가와 비슷한 가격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다음 13위입니다. 뉴발란스 530 모델이죠. 이 제품도 시세가와 동일한 가격으로 판매했습니다. 다음은 14위입니다. 조던 1 유니버시티 블루 모델입니다. 33만 2천원에 판매를 해서 실제 수익은 12,000원입니다. 다음 15위입니다. 마르지엘라 프린팅 레플리카 모델이죠. 구입 가격보다 다소 낮은 가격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16위입니다. 에어맥스 1 마션 선라이즈 모델입니다. 12,000원 정도의 수익을 얻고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다음은 17위입니다. 나이키 4 유니온이랑 협업한 모델입니다. 40만 8천원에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다음은 18위입니다. 조던 1 일렉트로 오렌지 모델입니다. 구입 가격보다 다소 낮은 가격으로 판매를 했고요. 다음은 19위입니다. 나이키 덩크 로우 블랙 모델입니다. 구입가보다 조금 높은 가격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20위입니다. 나이키 퓨리오사 모델입니다. 구입가보다 다소 낮은 가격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스토리지에 있었을 때에는 이 1, 2위가 시세가가 아주 높았어요. 근데 1, 2위에 있는 제품은 시세가만큼 받지 못하고 판매를 하게 됐거든요. 그거를 제외하고 나머지들은 거의 비슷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게 됐어요. 스니커게임 8회차 뱅크편의 실제 수익률은 3.44%입니다. 5.13%의 스토리지보다 꽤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1, 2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뭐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죠. 그럼 8회차 스니커 게임의 총 수익은 12만 3,300원입니다. 일단 20개 수급하기도 쉽지 않았고 또 판매를 해도 3% 정도의 수익률이 나온다는 건 좀 안타까운 부분이 많습니다. 3% 정도 나왔다는 내용은 이제 머릿속에 제가 인식을 했잖아요. 그러면 조금 더 신중하게 구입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9회차 게임 때 스토리지에 제품을 채운다는 게 꽤 쉽지만은 않을 것 같고요. 제가 조금은 늦더라도 수익률이 좀 확실할 것들을 선별해서 구입을 좀 해볼게요. 9회차 때문에 수익률을 좀 감안을 해서 좀 20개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타까운 8회차 스니커 게임 뱅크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game!